자, 모아봐. 너무 예쁘지가 않네.
내가 사진 잘 못 찍어가지고.
<laughs> 예뻤는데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우와, 여기도 보인다.
어, 맞아.
이쪽에. 이거 편집해서 주는 거예요?
우와.
아니?
뒤에도 보여?
신기하다.
아.
<laughs>
야, 바로 더워. 걸어가는 거야, 아니면?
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초미 친구들이 놀러 왔어요.
근데 얼굴 나온 건 안 올린다.
아,
우리한테 보내주면
너네한테만 보내줄게.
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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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여기 예쁘다.
한식 주점.
친구들이 우리 동네를 탐방하고 있습니다.
삼덕동 좋아요.
좋아요.
삼덕동, 삼덕동, 삼덕동.
삼덕동, 삼덕동.
귀여워.
우리 그때 상해에서 했잖아.
어.
그 생각이 나서.
뭔가?
어.
어, 다
이렇게?
위로 이렇게 해가지고.
나와? 아, 우리 이거 휴양림 가서도 많이 돌았네. 기억난다.
삼덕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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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덕동.
맞아, 이거 옛날 많이 했다, 우리 이거.
한초미 때 많이. 나이는 들었는데 그대로다. 아직. 난 요즘 좀 부끄럽다.
우리가 부끄러워?
내가. 이럴 어딘지.
지금은 소품샵에 가고 있습니다.
친구 유튜브 끝난 거야?
고양이다.
고양이가 나타났습니다.
이 집 멋진, 이게 뭔데?
이거 너무 희한하네.
되게 이런 거 옛날에 이런 거.
따란딴. 따라라라라라.
누가 왔어?
딴딴.
딴딴 따란딴.
따라란딴.
아, 진짜야? 당신은
따라라라라.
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.
아, 진짜야?
당신의 속에서 다 꽂혀 안 꽂혀?
몰랐어?
아, 진짜 몰라, 진짜.
야, 우리가 얘가 왜 고프로 배터리를 들고 가며 내가 왜 똥을 누며.
아니, 나는 진짜.
아, 진짜로, 진짜로.
근데 우리끼리는 아, 성우 눈치챘을 것 같아 막 이랬는데
아니야, 진짜 몰라, 진짜.
아니 네가 빠진다길래 아 눈치챘다 눈치챘다 막 이랬거든.
진짜.
아니야, 아니야.
너무 약간 끼는데?
두 개도 안 돼?
너무 너무 없어 보이나?
우리 잘했지?
아니, 머리 자르는 것도 그럼 계획이었어?
그건 아니었어.
그건 아닌데 얘가 빠지는 거는, 그리고 나 치킨집도 계획이었어 원래.
근데 무슨 핑계를 되게 하긴 했는데.
머니까 배달 안 될 줄 알았거든.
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러니까 그 치킨을 사러 갈 거였는데
아.
어.
치킨이 배달이 된다는 거야.
그래서 나 너무 당황해가지고
그래가지고
아니, 아니.
너무 없어 보이네. 이게 두 개만 넣으니까 안 들어간다.
이거 좀 서봐 빨리.
양말 좀 벗을게. 야, 나름 괜찮네. 우리 바빴다.
아니, 진짜, 아니, 진짜
괜찮네.
잘했네.
몰라, 진짜야.
케이크 봐봐.
야 좀 들어봐봐.
야, 우리 스피드했어 30분 만에. 근데 너무 잘 맞았어. 갑자기 상구가 머리하러 간다 해가지고.
맞아.
아니, 신발 사러 가도 됐는데.
우리 신발 사고 오늘.
케이크 예쁘지?
와. 아, 진짜 대박이다. 아니, 진짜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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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가짜겠나?
진짜다.
이거 하면 영상 안 찍어도 돼?
진짜다.
그냥 이걸로 하면 되는 거야?
그러게. 아니면 하나 찍을까?
뭐 내가 하나 찍을까 내 걸로?
아니,
잘 골랐다 우리.
아니, 예쁜 옷이라도 좀 입자.
입자 그래 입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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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어.
어. 어.
아직까지.
아니, 그런 거 분위기 그런 것만
그래.
나
응. 애사는
근데 나
응.
홈쇼핑 GS 홈쇼핑 할 때 1, 2, 3 필요한 거 있잖아.